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신천동 어, 대구 엠비씨 근처고요. 신천스마트빌 백삼십삼 호로 나와 있는 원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우측으로 이제 싱크대 그리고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여기 조리는 전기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신발장과 그리고 이쪽에 옷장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더 들어가면 이렇게 아담한 그리고 채광 좋은 원룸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참 좋은 아담한 원룸 되겠습니다. 창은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 view는 조금 아쉽지만 지금 빛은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티비, 선반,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유리문으로, 두꺼운 유리문으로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신천동 대구 엠비씨 인근에 있는 신천 스마트빌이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